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지난 그 작년이죠. 우리 에스케이 그 그룹주들이 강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상장의 이슈도 있었고, 그런 백신에 대한 그 이슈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었는데, 물론 이제 전기차 뭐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근데 그 신성장 사업에 이제 탄력을 받아서 자회사들이 전부 다 하나 빠짐없이 다 이렇게 강하게 가고 있는 그 그룹주가 있는데 바로 이제 효성이라고 보아집니다. 그래서 효성 그룹주들을 같이 좀 보고 싶은데 보니까 이제 수소 그리고 풍력 시장이 핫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의료 섬유, 탄소 섬유 뭐 이런 그 자동차 뭐 타이어라든지 뭐 이런 전장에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제 또 국제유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다시 한번 이렇게 회복을 하면서 또 이렇게 석유 정제에 대한 그 내용들 전반적으로 모든 부분에서 다 좀 이렇게 골고루 지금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성 관련주를 보는데 제일 먼저 효성그룹 종목을 한번 볼까 합니다. 지금 이 보시는 거 지금 주봉인데요. 자, 긴 시간 동안 자, 옆으로 이제 박스죠. 자, 밑에서 이제 한번 이렇게 올리고 난 뒤에 밑에서 이렇게 한번 올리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또 이런 그 밑 상단에 박스를 계속 그리면서 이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일봉을 보니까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를 했어요. 자, 이전에도 이제 고점이 있었고 또 이런 고점, 자, 이 고점을 이제 확실하게 좀 들어 올렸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이유가 있는가 봤더니 역시 이제 자회사들이 강하게 움직이더라는 거죠. 자, 그 육 개월 이제 누적 순매수 어, 그래프입니다. 효성 같은 경우에 자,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언제냐면 어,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해서 개인이 갑자기 여기서부터 해서 확 팔기 시작하고 아, 외인과 기관이 이제 매수세로 강하게 들어섭니다. 여기서부터 일월, 아, 십이월 말부터 외국인이, 외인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언제, 이쯤이죠. 일월 말부터 해서 기관이 계속해서 개인의 물량을 뺏는다라는 거죠. 그럼 일월 말이면 대략 이제 이 자리거든요. 대략. 대략, 아, 대략, 대략 이, 이 자리군요. 이 자리. 여기서부터 해서 개인의 물량이 이제 확 이제 쏟아지면서, 예, 상승이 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근데 내용을 한번 볼게요. 어떤 내용이냐. 일단 실적을 한번 기대치를 보면은, 어, 영업이익이 자, 꾸준히 뭐 잠깐 눌림이 있고 난 뒤에 계속해서 이제 좋아지는 천삼백억, 천사백억 정도가 작년 그 영업이익이고, 그 다음에 이천구백억, 이천구백억 계속해서 꾸준히 좋아질 거에 대한 기대, 그리고 이천이십 년이 이제 흑자 전환되는, 당기순이익이 흑자 전환되는 그런 모양으로 지금 현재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증권사에서는 과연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팩트를 설명하고 있는가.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제 거칠 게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가 구만 구백 원인데 목표치를 이제 십이만 원 잡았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뭐 목표가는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뭐 여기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볼게요. 보면은 자회사들이 효성 티엔씨, 효성첨단소재, 업황, 호황이고 신사업 기대감에 효성중공업, 효성화학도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실적이 개선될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반영되는 그런 거니까 이제 이제 매물대를 돌파해서 좀 이제 오를 만한 자리이지 않은가 이렇게 한번 보는 거죠. 자, 연결 자회사가 효성 티엔씨, 티엔에스라는 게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이 일조 원이고 영업이익도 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실적 개선 전망이 뚜렷한데 아이피오가 올해 말 혹은 내년 초에 진행이 될 거다. 뭐 자회사가 상장, 상장되면 당연히 이제 주가는 좀 더 이제 오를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효성 캐피탈 매각으로 인해서 그 순현금만 삼천이백억 정도 보유, 그리고 배당이 주당 오천 원 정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좋다 계속 그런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실 맞아요. 자회사가 요즘 좋거든. 전부 다. 보니까 상장회사, 상장 자회사들이 이천이십일 년 실적이 전망이 장난 아니다라는 거죠. 효성 티엔에스의 상장 시점과 이천이십일 년 실적 이 모두가 정말 굉장히 잘 맞아떨어진 어떤 그런 중요한 타이밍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보는 거고, 자, 세 번째로 액화수소. 수소가 요즘 이제 대세가 되고 있죠. 어, 지금 해상 풍력이 사십팔조 원 정도 이제, 어, 이렇게 해서 또 큰 그, 뭐 종, 뭐 조성이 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풍력 관련들이 지금 반짝 움직였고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수소도 같이 친환경으로 인해서 에너지로 해서 뭐 태양광과 함께 미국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 하나의 어떤 시너지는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캐피탈 매각으로 자금 언제든지 엠앤에이 같은 걸 통해서, 어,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효성 티엔에스는 이제 그 뭐 옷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요즘 에프엔에프라든지 뭐 이런 애들이 좋잖아요. 그 의료 관련주들이 지금 강하게 급등하고 있고요. 효성 첨단 소재도 자, 넥센 타이어, 한국 타이어 굉장히 또 강하게 오르고 있죠. 시장이 전부 다 그 타이어, 그 자동차 이런 애들이 다 turnaround 굉장히 지금, 어, 시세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현대차와의 탄소섬유 소재 사업 순항이 이루어지고 있다. 자, 효성중공업도 뭐 굉장히 괜-, 나쁘지 않다. 핵가수소 공장 착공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그리고 하반기에는, 어, 상업화 가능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데이터 센터 사업화. 그리고 효성화학 화학 같은 경우에 베트남 공장 증설 뭐 이런 것도 있고 이천이십이 년 실적이 이제 좀 반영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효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는 자회사에 의해서 자회사가 먼저 움직이죠. 그리고 난 뒤에 지금 얘는 이 매물들 이제 올려냈습니다. 뭐 수급도 괜찮죠. 어, 개인이 이제 매도, 어, 외국인 기관이 매수 타이밍 전부 다 어, 전반적으로 다 좋다라고 보여지고, 전 고점이 이제 이 자리죠. 뭐 이 자리도 충분히 한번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현재 그 뭐 효성 아까 이야기했지만 목표 주가를 한 십이만 원 정도 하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삼십 퍼센트 정도 한번 이렇게 열어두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일단은 십삼만 원까지는 일단은 먼저 터치하는 걸 한번 지켜보는 것도 어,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분할로 한번 접근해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효성 중공업, 그러니까 이제 종, 그 자회사들을 하나하나 좀 이렇게 뜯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효성중공업에도 이제 리포트가 나왔어요. 여기 보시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자로 만들어진 최근 건데, 현재 주가가 육만 육천 원. 근데 현재 주가 육만 육천 원 아니고 갑자기 뛰었어요. 이월 일일자에 보시면은 이월 일일자에 이 자리였거든요. 여기 계속 윗자리를 두 번, 세 번, 네 번 치다가 이때쯤 예상을 했는데 벌써 목표가는 이미 터치하고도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위로 더 올라갈 거에 대한 기대가 글쎄요. 물론 지켜봐야 되는 거지만 이제 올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좀 이렇게 움직이더라도 결국은 어, 상방일 가능성이 현재는 좀 높지 않은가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가더라도 이렇게 가면은 오히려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이미 목표가 같은 뭐 리포트에서 목표가 터치했지만 그래도 개인의 물량을 기관이 다 빨아들이면서 이제 올려냈거든요. 만약 여기서 좀 횡보해주면, 그리고 기관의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온다면 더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금액별로인데, 자, 개인들이 최근에 좀 많이 좀 팔았어요. 그러면서 기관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그 주가 흐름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 실적을 한번 봐요. 실적 보니까 영업이익이 자, 한번 쪼그라들었습니다. 적자 전환됐죠. 당기순이익이 이천이십 년 적자 전환됐다가 다시 흑자로 돌아서는, 원래 흑자 turnaround 되면 당연히 시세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 봤을 때는 꾸준히 좋아지고 있는 천삼백억, 그 다음에 올 작년에 사백사십억, 다시 천삼백억, 천팔백억. 이렇게, 어, 지수는, 어, 지수가 아니고 이런 그 주가는 계속해서 좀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효성중공업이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있냐? 실적이 기대치를 하회했다고 해요. 그래서 목표가를 좀 낮게 잡았는 것 같아요. 근데 전망은 좋다라고 되어 있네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볼게요. 자, 전망은 이천이십 년 그 일회성으로 이제 비용으로 들어가는 구조조정이라든지, 그다음 미국 반덤핑 관세가 각각 이백삼십억, 삼백삼십억이 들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그런 그 어, 일회성 비용이 이제 더 이상 나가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뭐 괜찮게 전망된다. 이천이십 년에는 마이너스 이백오십구억인데 이천이십일 년은 육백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소 충전소가 작년에, 작년에 삼백억 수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듀얼 충전소, 버스, 상용차 충전소, 그리고 수소 생산 기지, 연계형 충전, 충전소 등등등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액화 수소 플랜트도 기대하고 있다. 그리고 풍력 부품, 풍력이 최근에 많이 반짝했죠. 건설업도 turnaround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앞으로의 기대가 조금 더 기대가 좀 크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목표치는 이미 터치를 했고 넘어섰습니다. 근데, 어, 지금 보시면은 그, 어, 씨에스 윈드. 자, 씨에스 윈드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위, 위를 치면서 지금 한번 빡 올렸다가 다시 여기서 지금 뭐 위로 상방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 모양인데, 자, 사백사십팔 조 뭐 투자한다 해가지고 뭔가 좋은 이야기가 있었죠. 그 씨에스 윈드 뭐 풍력은, 해상 풍력은 반드시 좋아질 수밖에 없는 지금 미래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보면은 영업이익은 상당합니다. 뭐 지금 육백억, 구백억, 천이백억, 천오백억 뭐 이런 그 시-, 계속 좋아지는 그런, 어, 업황이기 때문에, 어, 씨에스 윈드라든지 삼강 엠엔에스 뭐 이런 애들, 삼강 네, 엠엔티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계속 옆으로 지금 현재 누워서 횡보하고 있는데 결국 이제 위로 한번 올릴 가능성이 있죠. 아, 실적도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으니까 완전 결국은 뭐 타이밍 싸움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 친구도 지금 뭐 주가는 옆으로 기어가고 있는데, 어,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외국인 수급 들어오고 개인의 수급은 오히려 매도의 포지션으로 이렇게 잡혀있다. 이렇게 한번 팩트상 한번 봅니다. 그래서 사실 삼강 엠엔티라든지 그 하부구조 관련주, 그리고 저 씨에스 윈드, 그리고 뭐 효성중공업 뭐 이런 애들은 풍력 관련주로서 당연히 좀, 어, 좀 다시 한번 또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자, 그리고 가장 이제 핫한 종목이 이제 효성 첨단 소재입니다. 요즘 현-, 효성 첨단 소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clears throat> 한번 보자면은 탄소섬유, 아라미드, 하-, 이런 애들이 대부분 이제 그 방탄복 만드는 그런 애들이에요. 그만큼 강하다라는 건데, 자, 탄소섬유 그리고 고요, 고압 용기 부분 글로벌 이 위라고 합니다. 자, 현재 수소 단거리 운송 수단으로 튜브 트레일러는 타입 원이라고 합니다. 한 이백 비에이알, 그러니까 이백 정도만 이렇게 담을 수 있는데, 수소 운반이 가능한 타입 원에서 타입 포로 가면은 이백에서 칠백으로 늘어난다 합니다. 왜? 수소 가격은 운송비가 거의 대부분 차지해요. 그러니까 수소차를 충전했을 때는 킬로당 한 팔천 원 정도 내외 충전되고, 도매가가 칠천 원 조금 넘는데 그 중에 운송비가 이천오백 원 그렇게 차지하는데, 한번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그 비용들을 타입 포로 이렇게 운반 가능량을 늘리면은 그만큼 운동, 운송 그 횟수를 줄일 수 있고 그만큼 또 마진이 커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보니까 고압 용기 부분 글로벌 이 위 기업이라고 합니다. 자, 요 내용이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탄소섬유 고용 고압 용기 시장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씨엔씨 압력 용기라고 합니다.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제 성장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 기업은 약 삼십 퍼센트로 세계 이 위, 그리고 현재 미국의 글, 미국 압력 용기 글로벌 일 위 기업으로서 뭐 어쩌고 저쩌고 공급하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 톤 증설 계획 있다고 하고요. 자, 전기차용 타이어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즘 타이어주가 괜찮아요. 자, 보시면은 어, 자, 한국 타이어 뭐 애들 잘 날아가고 있죠. 근데 보시면은 외인들이 거의 뭐 다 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주, 주가를 움직이고 있고, 마찬가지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만들었던 넥센 타이어도 어때요? 이제 매물대를 올려냈어요. 이 매물대 올려낼 때 제가 이때 이야기, 노란 동글방이 이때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면 이 전고점 올리고 난 뒤에는 대략 이제 올라가는 느낌이죠. 보통은 이제 한번 치고 두 번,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하나, 둘, 세 번 아니라 두 번 만에 그냥 날아가 버리죠. 좀 강하다라고 보, 보여집니다. 이것도 이제 기관의 어떤 그 매수세로 해서 강하게 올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타이어 관련주도 강하게 오르는데 그 타이어에 들어가는 그, 그 내용들, 탄소섬유라든지 이런 애들도 결국 어, 뭐 효성첨단 소재도 그 관련주로 해가지고 이제 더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효성첨단 소재는 지금 현재 그 목표 주가를 대략 한 삼십칠만 원 정도 잡고 있더라고요. 어, 효성첨단 소재가 지금 현재 삼십만 원입니다. 근데 제가 이때 매물대를 계속 두드리다가 돌파할 때, 이때 이제 제가 찾아봤거든요. 이때 찾아보니까 이때만 해도 어, 매수해볼 만하고 어, 좋네, 괜찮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냥 딴 거를 지금 매매하면서 이거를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급등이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뭐 리포트가 정확하다 맞다 그걸 따라서 매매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내용들을 안다면 그거를 이제 분석할 수 있는데 그 어떤 그 능력이 있다면은, 아, 이거 이쯤 되면은 좋은 자리에서는 타이밍 싸움으로 잡아야 되겠죠. 불과 며칠만 해도 이렇게 큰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때만 샀더라도 그죠? 뭐 육십팔 퍼센트, 뭐 칠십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그것도 한 달도 걸리지 않은 이 주 만에 그렇죠. 그래서 역시 주식은 타이밍이고 정보의 싸움이구나. 우리가 좀 더 많이 알아야 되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자, 효성 씨엔씨도 봐야 되겠죠. 티엔씨. 네. 효성 티엔씨도 이미 한 번, 두 번 급등이 나왔어요. 이전에 매물대를 올려낼 때는 꼭 한번 그 리포트도 좀 보고 얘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도 한번 봐야 되겠다라는 걸 절실히 느낍니다. 자, 효성 티엔씨는 이제 의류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스판덱스 업체 글로벌 이 위, 이 위인 이 중국 회사인 것 같아요. 어쩌고 저쩌고. 생산 능력이 이십만 톤인데 시총이 십일조 원이래요. 근데 그 전 세계 일 위 기업이 효성 티엔씨인데 어, 생산 능력이 이십만 톤이 아니라 이십오만 톤, 오만 톤이 더 큰데도 불구하고 시총은 일 점 삼조 원에 불과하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주가는 싼 거 아니냐, 저평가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어닝 서프라이즈는 주력인 스판덱스 호실적 덕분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의류 수요 회복 과정에서 어, 제품의 가격이 가파르게 반등하면서 빠른 속도로 개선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효성 티앤씨도 좋은 이야기가 나왔는데 단기 급등이 좀 심했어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 당연히 영업이익도 좋아지겠죠. 자, 이천육백억, 그 다음에 오천오백억, 오천이백억. 야, 이거를 좀 미리 알았으면 돌파할 때 여기서 좀 한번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건데, 그죠? 어, 좀 아쉬운 감이 있어요. 단데 이제 너무 올랐기 때문에 저는 이걸 따라잡는 건 사실 그 좀 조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리포트에는 그 한 육 개월 목표가를 천차만별이더라고. 오십, 오십만 원을 보는 사람도 있고 팔십만 원을 보는 사람도 있고 뭐 육십오만 원 보는 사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리포트가 네 개가 있던데 그거는 이제 상황 봐서 봐야 될 것 같고, 의류가 괜찮아요. 에프엔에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그때 이제 언급을 하기는, 자, 이 바닥권에서 박스 돌파할 때 이 노란색 요때 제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도 늦진 않았어요. 역사적인 신고가인가요? 이 전 고점 이제 올려냈기 때문에, 자, 오일선하고 오일선 터치하면서 이게 올라가니까 만약에 내가 이걸 사고 싶다면 오일선에 최소한 터치 혹은 살짝 여기 이 매물대를 훼손하는 자리, 약간 요런 자리를 한번 공략을 하는 게, 분할로 접근하는 게 사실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동시에 그 개인의 물량을 다 잡아먹으면서 올려냈다라는 거. 그리고 특히 이제 외국인 금액별로 봤을 때는 외국인이 이때 상당히 들어왔어요. 무지막지하게. 기관도 상당히 들어왔고요. 그래서 요런 느낌이고, 그리고 실적은 뭐 꾸김없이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다. 이제 요걸 한번 팩트로 한번 볼 필요가 있고, 그러면 효성 티앤씨도 당연히 이제 이런 의류 관련주들이 움직이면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은 저는 좀 열어두겠습니다. 자, 효성화학입니다. 효성화학은, 아, 효성 티앤씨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이 목표가를, 목표가는 그 각 그 리포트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오십만 원, 뭐 육십오만 원, 팔십만 원 뭐 이렇게 한번 다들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효성화학은 이제 뭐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마진율로 해서 엔에프 쓰리 같이 고려하자. 엔에프 쓰리가 뭔가 이제 제가 봤어요. 자, 장, 현재 엔에프 쓰리는 그 전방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황 개선으로 없어서 지금 못 팔고 있는 상황이다. 효성화학은 세계 이 위권 엔에프, 엔에프 쓰리 업체로서 세계 일 위 업체 대비 마진율이 현재 좀 낮아서 그래서 좀 약간 애매하다라는 건데요. 지금 현재 봤을 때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황이 개선이 수요가 견고하다. 그리고 뭐 그 생산 능력이 사천오백오십 톤, 에스케이 머티리얼이 세계 이 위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데, 어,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는 현재 뭐 증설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나머지 중국 뭐 이런 애들도 증설 계획이 없기 때문에 크게 위협받지 않는다. 그리고 현재 어떤 그 가치가 시가총액에 지금 반영되지 않은 것 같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 이거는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이거 효성화학, 어, 생산 능력 작년 거를 지금 이야기한 겁니다. 반 조금 모자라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어, 효성화학 한번 볼게요. 자, 효성화학도 지금 반짝 올랐기 때문에 살짝 눌렀을 때는 한번 공략 가능하지 않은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올렸기 때문에. 아, 저라면은 뭐 한 이런 자리를 한번 분할적으로 한번 접근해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효성그룹들 정말 핫하고 좋네요. 우리가 좀 계획을 세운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줄 거라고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